근데 가수를 언제부터 하고 싶었어요? 가수 내가 가수를 꼭 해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이 생긴 게 언제부터였어요?
저는
우유 씨는? 음,
어, 가수를 해야겠다. 근데 일단 음, 일단 초등학교 때 장래희망을 적으면 가수였어요.
음, 네, 음.
꿈이. 아까 우리 와 했는데 그 이정현 선배님 같은 가수가 되는 게 그게 어렸을 때 꿈이라고 적었었어요.
아, 뭐 때, 뭐 때문에? 어, 어. 그걸 보고 아,
네. <clears throat> 제가 <coughs> 그때 나중에 커서 봤는데 아, 내가 가수라는 꿈을 이때도 가졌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
네, 음. 그 전, 그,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그 생각을 가졌다가 중간에 잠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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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잊은 거지.
네, 바뀌었죠. 바뀐 게 아니라 이제 현실을 네, 잊은 거죠.
어,
현실에서 내 가수라는 게 이제 제가 또 부산이니까 부산에는 워낙 또 그런 네, 그런 그렇죠.
그렇지. 지역적인 어떤 상황도 있고, 그 다음에 부산에서 또 서울에 올라와서 한다는 그거 자체도 상상하기가, 어, 너무 어려운 거잖아요.
지역적인 상황 때문에도 그렇고 맞아요. 그렇죠. 그렇죠. 잘 못하죠. 맞아.
그죠?
그래서 저는 그냥 단지 음악학원이 가는 게 소원이었어요. 그냥 음악학원 가서 노래 배우고 뭐 그러는 게 소원이었었어요.
어, 예?
그래서 부모님께 부, 집에서 부모님이 너무 심하게 반대를 했어서 네, 교육자 집안이에요.
아, 집에서, 집에서는 그렇게 안, 안 하고? 왜 교육자 집안이나 뭐 이런 공무원 집안이나 군인 가족 뭐 이런, 이런 사람들 대부분 못하게 하지.
네, 공무원 집안. 네. 네, 저희 집안이 약간 그런, 네, 그런 집안이라서 절대로 반대했어요.
그러니까 그런 거였구나. 예.
너는 안 된다.
안 된다.
커서 해, 커서 해. 왜 부모님도 하시는 말이 대학교 가서, 대학교 가서, 네, 네, 맞아요.
아, 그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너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해라. 대학 들어가서 해라. 이런 얘기 많이 하지. 사실은 그때 되는 건 아닌데.
그래서, 네, 그래서 그때 좀 힘들었었어요.
어. 음,
그 부모님을 설득하는데 좀 오래 걸렸고, 한 번은 부모님께 이제 사촌, 저희가 친척들이 거의 서울에 계신데, 음, 그 친척 언니, 사촌 언니 만나러 간다고 막 뭐 오디션 보러 가고 막 그, 그랬었거든요.
음, 음, 음. 아,
그런 적 있었어요. 그때 고등학교 때, 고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인가.
그러니까 학, 학교 부산이었다면서 학교.
부산 이제 방학 때.
방학 때. 근데 그러면 교 교육은 안, 받- 안 받았어요?
네, 놀러.
노래 뭐 노래 가수.
아니요, 아니요. 나중에는 결국에 학원 엄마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, 네, 네, 그렇, 그때부터 이제 으, 하, 음악을 하기 시작하면서, 근데 부모님께서는 얘가 하다가 중간에 포기할 줄 알았대요.
음, 네 소원이 그렇다면, 음,
그러니까 잠깐 애들의 어, 달콤한, 그래서 한번 해봐 하고 시켜준 거였는데, 저는 끝까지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런 거 있지. 어, 어, 그렇지. 아, 중간에 이제 포기. 아, 그래 너 네가 가면 얼마나 가겠니? 부산에서 어?
어, 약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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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
그래 한번 보내줄게 다녀봐라 이런 느낌이었는데 끝까지 하니까 이제 더 이제 화나는 거지 엄마는.
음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렇지.
근데 지금은
음.
무한 애정. <laughs> 집에서 자랑거리. 그냥, 네, 진짜 지금은 많이 힘든 거 겪고 그랬는데 지금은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고 하세요.
어, 그렇지.
힘들어도, 아무리 힘들어도.
아, 너 든든한 또 이렇게 엄마의 그 어, 후원이 있구나.
네, 네, 후원, 네, 아버지, 엄마,
어. 지금 자랑이죠. 우리 집안에 어? 그래도 딸이 가수를 한다.
네, 네, 네.
뭐 이런 거. 어?
그리고 부모님을 제가 솔직히 멤버들에 비해서 많이 못 뵈는 편이에요. 사- 제가 부모님을 많이 못 뵈고 뭐 일 년에 한 번 볼까, 네, 한 번 뵐까 말까 하는데, 근데 그냥 항상 힘내라고 해주시고 그래서 좀 네.
음, 음. 그렇지. 부산에 계시니까. 어. 그러면 우리 저 우리 어머니 아버지한테 많이 못 내려가, 못 내려, 못 내려가니까. 어?
아, 울면 어떡해? <laughs> 뭐야 이거 무슨 방송이야 이거?
여기 다큐도 있어, 다큐.
<laughs> 다큐도 있어요?
다큐도 있고.
아,
그러니까 우리 부산에 어디 계세요?
아 부산 북구.
부산 무슨 동네?
네, 네, 북구에 계신데.
북구. 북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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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끄러워요. <laughs> 그 뭐야?
아,
<laughs> 뭐야, 그냥 친 거야 나.
뭐 지나갔다?
<laughs> 여기 뭐 이게 만약에 공중파에서 뭐 한 마리 몇 마리 지나갔지 여기. <laughs> 지금 그러면 어, 영상 보고 여기 여기다 해야 돼.
<laughs>
이 카메라.
네,
이게 이거는 이제 아프리카 방송이고 이게 이제 우리 방송용 카메라니까 여기 해가지고 우리 감독님이 예쁘게 편집해가지고 그 또 올려드릴 거야.
네, 네, 네,
어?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다 보시게.
네.
자, 예.
엄마. <laughs> 어, 어, 어떡해.
아우,
어,
사투리 하니까 더, 더 가는구나.
네. 내 키워줘서 진짜 너무 고맙고, 어, 항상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고, 어, 네, 이거, 이것도 먹고 있고. <laughs> 근데, 어, 요즘 행복하고, 음, 항상 하, 열심히 하니까 잘 못 보더라도 좀 밥 좀 챙겨 드시고, 음, 아빠도 마찬가지고, 네, 오빠도 마찬가지고, 밥 챙겨 드시고 제가 더 열심히 해서 자랑스러운 딸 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아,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
<laughs> 뭐야 이거?
아, 예.
나 왜 울고 있어?
<laughs> 아, 그런 거예요.
너무 오래 못 봐서.
늘 너무 못 봐서 그래, 사실은.
어, 오래. 네, 좀
언니는 더 못 봐.
그러니까 이거 저 벨라 씨는 주변에 있잖아요, 엄마, 아빠. 그죠?
네, 저 청주에 계신데 조금
청주 사람이에요.
어, 먼데.
멀다면 먼 거리인데 뭐 맘만 먹으면 저는 저번 주에도
어.
일주일에 한 번씩 가요.
뵀고 저저번 주에도.